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두 손 모두 놓았어요. 썩어져 갈 세상 재물 두 손으로 잡았어요. 변치 않는 주님 말씀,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난 족해요. 영원하신 주님 은혜 그것으로 난 족해요. 온갖 미련 버렸어요. 변해가는 세상 욕망 천국 백성 되었어요. 변치 않는 믿음 소망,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난 족해요. 영원하신 주님 은혜 그것으로 난 족해요. 마음 모두 비웠어요. 날개 달린 명예 권세 오직 주께 인정받는 변치 않는 나의 중심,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만족해요. 영원하신 주님 은혜 그것으로 난 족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배 때가 제일 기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능력의 통로를 열자.
능력의 통로를 열어 축복받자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단 한 번의 예배로 우리의 운명이 바뀌어지는 역사입니다. 우리는 오늘 성령의 임재 가운데 하늘의 능력을 다운받아 능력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은 능력자입니까?
아멘.
하나님이 물어볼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능력을 주셨으므로 네, 능력자입니다. 이렇게 강하고 담대하게 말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경험하고 부활의 주님을 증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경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의 전능하신 기적과 능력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다운받아 응답받고 치료받고 회복하는 기적의 역사, 오늘 이 시간에 일어나고 있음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계의 세계로 들어가 능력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영적인 역사는 모든 것이 기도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로 하늘 창고를 열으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멘.
기도는 능력입니다. 기도는 능력입니다. 그래도 기도 안 하실 건가요? 기도를 많이 할수록 능력이 세게 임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늘의 능력자가 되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내가 말하면 그대로 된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과감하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하늘문을 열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를 하여 우리의 문제를 해결받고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 기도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능력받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더 구체적으로 깨달아 보겠습니다. 첫째로 보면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능력의 통로가 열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예레미야가 아직 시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심으로 여호와께서 내게 이런 이런 말씀을 주셨다는 우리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더 믿음으로 하늘문이 활짝 열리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과 함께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시대 뜰 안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을 보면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이 말씀은 모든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각본에 달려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는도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내용과 같은 것입니다.
삼 절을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부르짖으라. 하늘의 능력을 덧입기 위하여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게 기도해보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응답하십니다. 아멘. 지금 여러분의 고통과 고민의 문제, 모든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놓고 기도할 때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응답의 하나님을 찬양해 보세요. 응답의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궁금한 모든 것들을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아멘. 그래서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뭔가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에 하늘의 영계 세계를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일이 있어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셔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육 절을 보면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라고 말씀하셔요. 우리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보면 치료시켜 주리라, 응답하리라, 축복하리라, 평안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내가 너에게 풍성한 열매를 줄 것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내 믿음대로 될 것이다. 너는 하늘의 축복자가 될 것이다. 능력을 덧입어라. 우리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말씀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영의 세계는 영적으로 기도로 풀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보내어 우리 인생도 함께 열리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시편 백칠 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고통에서 건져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오 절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세상에서 방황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들이 바라고 원하는 소원의 목적지까지 달성하지 못했어요. 바라는 소원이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고 고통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황하고 있고 피곤에 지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목이 말라 주리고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해서 견딜 수가 없다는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육 절을 보니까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져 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울수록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에서 건져주시는 기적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기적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모하는 심령에게 만족을 주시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겠다고 우리가 기도할 때 기적으로 역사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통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구원하여 주시고 회복의 길로 인도하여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게 하시고 능력자가 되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사단에 대하여 대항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사단을 이길 수 있도록 마귀 사단이 우리 앞에서 꼼짝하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능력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는 사단의 계획을 무효화시키며 사단의 세력이 공격해와도 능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을 보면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를 괴롭히는 원수 마귀는 기도로 내어 쫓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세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도 우리에게 이 말씀을 놓고 항상 기도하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보면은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믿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의 기적, 능력을 믿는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표적이 일어나요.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음을 입으리라, 나으리라.
아멘.
예수님의 능력에는 표적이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능력 기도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계시의 영으로 역사해 주십니다. 능력을 받기 위해서 집중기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직 성령님께 사로잡혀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집중하고 기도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환상도 보게 하시고 계시, 예언, 능력, 영격, 지혜, 지식, 통변, 축사, 분별의 영, 신우의 은사가 지금 이 상태에서도 일어나게 하십니다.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역사해 주셔요. 하늘의 영계의 세계를 기도로 뚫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모든 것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팔 한쪽이 없는데 기도함으로 팔이 생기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이런 사실을 믿으십니까? 어떻게 팔이 없는데 기도함으로 팔이 생기게 됐어요? 이것은 믿음의 수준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그곳에 가서 사진을 찍어 갖고 왔다 그랬어요. 너무 어, 실감나는 이런 역사, 기적이 일어났기 때문에 거기에 사진을 어, 거기다 걸어놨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역사가 있대요. 그리고 암종이 떠나가고 혹이 없어지는 역사, 이런 역사 많이 경험하고 간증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기적, 기적, 능력을 경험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그리고 기도할 때 짧은 다리가 길어질지어다, 길어질지어다, 긴 다리는 짧아질지어다 하면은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믿음으로 잘 받아들이지 못하다는, 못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기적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곱추가 펴지는 기적의 역사, 오늘날도 여러 가지 기적의 사건들이 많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지 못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기적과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성령의 능력, 권능을 붙잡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안 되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고난과 연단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세계를 경험해 보라는 하나님의 뜻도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다 알고 계신다. 나의 인생은 하나님의 각본에 달려있다. 너희가 다 내 손에 있느니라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 하나님의 전능하신 역사 속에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의 기름 부으심 임재를 사모하며 기도할 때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기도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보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악한 영을 쫓아내고 치유하여 주십니다. 초자연적인 능력이 오늘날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에 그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의 세계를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배우는 것은 영의 세계예요. 하나님의 영의 세계. 악한 영 사단이 들어와 병이 들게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영의 세계를 보고 세상적인 모든 의사가 고치지 못하는 것은 더 하나님께 매달려서 하나님께 치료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놀랐다 그랬어요. 이 말씀을 배우고 놀랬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고 권위가 있기 때문에 놀랬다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을 보니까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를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이렇게 사단이 예수님을 보고 놀라는 역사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했어요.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서 나오라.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 나올지어다. 이렇게 꾸짖었다 그랬어요. 우리도 이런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우리를 괴롭히는 악한 세력을 쫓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잠잠하고 나에게 상처를 주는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다 놀라서, 이것은 하나님의 세계는 다 놀라는 역사예요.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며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런 기, 귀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날도 일어나고 있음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놀라운 역사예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우리는 오늘 믿음을 가지고 나갈 수 있어야 돼요. 마가복음 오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요. 이십육 절을 보니까 이 여인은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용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많은 의사들에게 이 병원 저 병원으로 다니면서 많이 예, 보여줬어요. 그런데 괴로움뿐이었어요. 돈만 버렸어요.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했다 그랬어요. 돈만 버리고 서울대병원, 단국대병원, 연세대병원, 이 병원 저 병원으로 다 다녀도 소용이 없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럴 찰나에 이십칠 절을 보니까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십팔 절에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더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의 생각이 중요합니다. 오늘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가 내가 그의 옷에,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해도 나의 모든 고통, 이 질병이 깨끗하게 고침받고 구원해 주실 줄 믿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생각을 바꾸세요.
아멘.
우리의 믿음의 생각을 깨버리시고 하나님의 법, 성령의 법을 은혜롭게 생각하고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늘 너희의 믿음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바꾸라 그랬어요. 우리의 생각을 깨는 역사입니다. 오늘 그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옷자락에 손만 대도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는 말만 해도 그대로 되고 생각만 해도 그대로 되고 어, 우리는 모든 것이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 앞에 준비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앞서가 주셔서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모든 소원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십구 절을 보니까 이에 그의 혈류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서 깨달음이라. 병이 낫는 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고쳐주실 것을 나는 믿었어. 내 마음에서 벌써, 벌써 믿어지는 거예요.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불을 내리시고 하나님의 영계의 세계를 볼 수 있게 하시고 느낄 수 있게 하시고 증거할 수 있도록 능력을 덧입혀 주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기적을 경험하는 예배가 돼야 돼요. 예배는 집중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찬양 중에 불을 내리시고 등짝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강력한 힘을 부어주십니다. 이것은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요? 성령의 힘, 두나미스, 에너지, 생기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깨달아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보니까 삼십 절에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예수, 예수님의 관계를 가-, 확실하게 갖는 거예요. 예수님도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우리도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고 누가 내 손을 대었나 물으시니까 하되 예수께서 일 행한 여자를 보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이 삼십사 절 중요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믿음, 믿음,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평안히 가라. 예수님도 전능하신 능력이 있을 때 고향에서 그 능력을 행하지 못했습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믿음의 사이즈를 넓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영적 수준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보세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 아멘. 맨날 불안해하는 거 이거는 사단의 세력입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 이것도 사단의 세력입니다. 우리를 우울하게 만드는 거 이것도 사단의 세력입니다. 하나님은 기쁨입니다. 기쁨, 기쁨, 희락. 평안히 가라. 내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아멘.
건강하게 될지어다. 하나님께서는 이 놀라운 기적 같은 역사가 예배 가운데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십니다. 네 번째로 보면 천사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을 보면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가 기도할 때 가브리엘 천사, 미가엘 천사를 통하여 우리를 돕게 하십니다. 그래서 천사보다 우리가 더 높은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들이 우리의 심부름꾼이 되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부르짖음에 오늘 부르짖으세요. 부르짖음에 부르짖을 때 능력의 통로가 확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내려와서 우리를 도와주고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고통의 문제들, 질병의 줄, 고통의 줄을 다 끊어지게 하십니다. 우리의 고통의 결박의 사슬을 풀어지게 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 육 절을 보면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칠 절을 보니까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와의 천사가 천사가 오늘 등장합니다. 아멘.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이 말씀이 믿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믿어져야 돼요. 믿음이 생겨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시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기적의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기적으로 역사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기적의 역사 오늘 경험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섯 번째로 보면 할 수 있다는 믿음의 기도는 능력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믿음을 가질 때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이즈를 넓히고 큰 믿음을 가질수록 능력도 굉장한 센 능력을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살면서 어렵고 힘들어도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문제를 해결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을 보면 믿음의 기도는, 오늘 믿음을 가지세요. 믿음의 기도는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믿음의 기도, 믿음의 기도를 하세요. 믿음이 없으면서 의심하면서 기도해봤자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믿음, 믿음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아멘. 주님께서 그를 일으켜 세우시고 모든 병을 고쳐주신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께서 그를 일으켜 세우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그러므로 나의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중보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리라. 의인의 간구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능력자가 되면은 나의 기도보다 남의 기도를 많이 해줘야 돼요. 이것은 중보기도입니다. 능력자는 자기만 능력받아서 자기만 좋으라고 능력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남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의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우리는 능력자가 되어서 그들을 위해서 능력의 기도, 중보기도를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을 보면 엘리야는 우리의 성정이 같은 사람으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어떻게 됐어요? 기도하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했더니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비가 오지 않게 기도했더니 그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또 어떻게 됐어요? 십팔 절을 보니까 다시 기도하니 하늘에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으니라. 이런 놀라운 역사. 엘리야에게 주신 그 능력이 우리에게도 있어요. 우리가 말한 대로, 믿음대로, 꿈꾼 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날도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기도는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실상으로 나타내 주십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은 오늘 용기를 가지고 가세요. 여러분 마음이 막 불같이 타오르는 그런 믿음, 믿음이 있어야 돼요. 기도로 하늘 창고를 열으라 그랬죠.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능력의 통로를 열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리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믿음의 고백. 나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룰 것이야. 이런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눈을 뜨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고 나는 행복하게 오늘 하루를 지낼 거야. 꽃길만 걸어갈 거야. 나는 잘 될 수 있어. 나는 능력자의 삶을 살 거야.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소망을 주십니다. 오늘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열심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했듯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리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믿음이 없으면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없어. 이렇게 되지만 나는 믿음이 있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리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을 보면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참 신기한 말씀입니다. 그런데도 기도를 많이 하지 않는 것은 정말 더 신기하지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날마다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하시며 우리를 통해서 하늘의 비밀을 말씀하시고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시고 능력자가 되도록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 모두 영의 세계를 깨닫고 주님의 은혜와 능력과 축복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아멘.